이번 한 주간 여러분의 trading은 어떠셨습니까? 스마트머니 방식으로 trading을 하기 위해서는 스마트머니 방식으로 차트를 파악하고 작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지금까지 저는 여러분들께 스마트머니 ICT 방식으로 trading하는 가장 쉽고 또 정확한 setup을 보여드렸습니다. 그것이 바로 miracle entry setup입니다. 제 유튜브 강의 영상들을 좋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욱 좋은 영상들을 준비해서 여러분들께 스마트머니 방식의 trading 방법의 실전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구독자님들께서 제 영상을 보시면서 반복해서 질문해 주셨던 여러 내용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질문을 정리해서 앞으로 최소한의 ICT, 최대의 효율이라는 제목의 시리즈 영상을 제작하려고 합니다. Fair Value Gap, 유동성, order block 이런 등등의 기본적이라고 생각하는 스마트머니 개념일수록 더욱 확실한 정리가 필요합니다. 다만 제 강의는 모든 ICT 개념을 여러분께 가르쳐 드리는데 그 목적이 있지 않습니다. 최소한의 ICT 개념, 즉 trading에 필요한 가장 핵심적인 컨셉만을 뽑아서 여러분들이 각자의 trading에 최대의 효율을 올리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이 시리즈에서 제가 알려드리는 최소한의 ICT 개념만 잘 익히셔도 앞으로 제가 계속해서 소개해드릴 스마트머니 컨셉을 이용한 miracle trading 시스템을 이해하시는데 어려움이 없으실 것입니다. 오늘 첫 번째로 설명드릴 스마트머니 컨셉은 바로 Fair Value Gap입니다. Fair Value Gap을 찾는 것은 ICT 컨셉으로 trading하는 트레이더의 기본기입니다. 그런데 의외로 아이씨티가 Fair Value Gap을 작도하는 법을 오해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 개념만 바로 잡아도 여러분이 차트를 보는 방식은 훨씬 정확하게 바뀔 것입니다. 만일 여러분이 차트에 Fair Value Gap을 작도하신다고 한다면 여기 보이는 두 개의 예 중에 어떤 것이 정확한 Fair Value Gap 작도법이라고 생각하십니까? A와 B 사이에 분명한 차이가 보이십니까? 정확한 Fair Value Gap을 찾고 표시하는 것은 스마트머니 방식으로 trading을 하는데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오늘은 바로 이 부분을 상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인 Fair Value Gap 작도법과 body gap을 포함한 Fair Value Gap 작도법, 이 두 가지를 비교해서 여러분들께 정확하게 Fair Value Gap을 작도하실 수 있도록 최소한의 ICT, Fair Value Gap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Fair Value Gap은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상향 Fair Value Gap과 하향 Fair Value Gap 맞습니다. 이 두 가지 종류의 Fair Value Gap이 존재하죠. 하향 Fair Value Gap의 예를 먼저 보겠습니다. Fair Value Gap은 항상 이렇게 세 개의 candle로 구성되어집니다. 일 번 candle, 이 번 candle, 삼 번 candle. 일 번 candle이 바로 이 지점에서 오픈되고 최고점을 만든 후에 하락하면서 최저점을 여기에서 만들고 여기에서 close 되었습니다.
삼 번 candle은 어떤가요? 삼 번 candle은 여기에서 오픈되어서 최고점을 여기에 만들고 하락해서 이 지점에서 최저점을 만들고 여기에서 close 되었습니다. 이 번 candle은 일 번 candle과 삼 번 candle 사이에 위치하는 확장 구간입니다. 하락이 시작이 되었고 그것이 확장되고 삼 번으로 연결되어지는 거죠. 일 번의 최저점보다 이 최저점보다 높은 가격대에서 오픈을 했지만 하락폭을 확장하면서 이 부분에서 close 되었습니다. 삼 번 candle은 여기에서 시작되었고 오프닝 후에 여기까지 상승했죠. 이 과정에서 일 번 candle의 최저점과 삼 번 candle의 최고점 사이에 이렇게 갭이 발생했습니다. Candle이 겹쳐서 나오지 못하고 이런 갭이 발생했다는 것은 이 구간에서 가격의 효율성이 깨어졌다는 것이죠. 따라서 알고리즘은 이렇게 발생한 갭을 참조점으로 삼아서 다시 이 구간으로 돌아와서 깨어진 효율성을 추구하려는 경향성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상향 fair value gap은 어떻게 만들어질까요? 역시 세 개의 candle로 구성되어집니다. 일 번 candle은 여기에서 가격이 오픈되었고 여기까지 하락한 후에 여기에서 최저점을 만들고 이 부분에서 close 되었습니다. 이 번 candle은 여기에서 오픈되었고 여기까지 쭉 하락하면서 최저점을 찍은 후에 상승해서 최고점을 여기에 만들고 이 지점에서 close 되었습니다. 삼 번 candle은 바로 이 부분에서 오픈되었지만 하락하면서 여기에서 최저점을 기록한 후에 상승하고 여기서 close 되었습니다. 일 번 candle과 삼 번 candle의 최저점 사이, 일 번 candle의 최고점과 삼 번 candle의 최저점 사이에 역시 갭이 발생했습니다. 이 부분이 바로 상승 fair value gap이 됩니다. 이 번 candle이 상승하면서 확장되었기 때문이죠. 이렇게 중심에 있는 이 이 번 candle이 상승 candle이냐 아니면 하락 candle이냐 하는 것에 따라서 이 fair value gap의 성격이 결정됩니다. 이 번 candle이 상승 candle이면 상승 fair value gap을 만드는 것이고 하락 candle이면 하락 fair value gap을 만드는 것이죠. 이것이 일반적인 fair value 개념을, fair value gap 개념을 따라서 작도하는 방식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일반적인 fair value gap 작도법 외에 지금 보여드리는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이 차트에서도 여기에 일 번 candle과 이 번 candle, 삼 번 candle 이렇게 세 개의 candle이 하향 fair value gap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 이 번이 하향 candle이기 때문에 또 하락하면서 확장되었기 때문에 하향 fair value gap이 만들어진 것이죠. 그런데 이 세 개의 candle은 앞서 보여드린 fair value gap 형태와 좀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이 일 번 candle의 body와 이 번 candle의 body 사이에 이 갭이 보이시나요? 일 번과 이 번 사이, 바이, body 사이에 갭이 여기에 발생했죠. 또 이 번 candle과 삼 번 candle의 이 body 사이에도 역시 이런 갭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 아이씨티는 이 body 사이에 생긴 이 갭을 포함해서 fair value gap을 표시합니다. 왜 그럴까요? 맞습니다. 이 body와 body 사이에 생긴 갭도 역시 가격이 비효율적으로 움직인 구간이기 때문입니다. 이 번 candle의 확장과 함께 생긴 이 갭에 더해서 body와 body 사이에 만들어진 이 비효율성으로 발생한 갭까지 포함해서 이 전체를 fair value gap으로 작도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fair value gap을 표시할 때 바로 이 body와 body 사이의 갭도 포함해서 이 전체를 fair value gap으로 표시하는 것이 아이씨티의 바른 fair value gap 작도 방식입니다. 상향 fair value gap의 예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일반적인 fair value gap을 그린다면 이 일 번 candle이 만든 이 일 번 candle의 최고점과 삼 번 candle이 만든 이 삼 번 candle의 최저점에서 발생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부분이 바로 fair value gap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일 번 candle의 body와 이 번 candle의 body 이 사이에 또 갭이 발생했죠. 일 번과 이 번 사이에 body 갭이 발생했습니다. 이 부분도 역시 가격이 비효율적인 움직, 비효율적으로 움직인 부분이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body 사이에 있는 갭도 포함해서 fair value gap을 그리면 바로 이런 모양이 되는 것이죠. 그러면 이 차트에서 상향 fair value gap과 하향 fair value gap을 어디에 표시해야 될까요? 우리 한번 찾아볼까요? 한번 보시죠. 첫 번째 fair value gap은 어디에 나오게 될까요? 예, 바로 여기에 첫 번째 fair value gap이 만들어졌습니다. 두 번째 fair value gap은 바로 여기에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첫 번째, 두 번째, 이 세 번째 candle 이 사이, 이 첫 번째와 두 번째 candle 사이에 어, 이 작아서 잘 보이시지 않겠지만 미세한 차이가 여기에 존재합니다. 두 번째 fair value gap은 바로 이 첫 번째 body와 두 번째 body 사이에 갭이 발생했기 때문에 그 갭까지 포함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fair value gap을 작도하는 것입니다. 원래는 이 높은 지점, 이 고점부터 시작해서 여기 저점까지를 만들어야 됐겠지만 이 body와 body 사이에 갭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까지 포함해서 이렇게 fair value gap을 그린 것입니다. 이런 미세한 차이도 세심하게 보실 수 있어야 되죠. 스마트머니 방식으로 trading하는 것에는 바로 이런 섬세함이 필수적입니다. 세 번째 상향 fair value gap은 바로 여기에 나왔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하향 fair value gap이 여기에 발생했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여러분이 Fair Value Gap을 여러분의 차트에 그리실 수 있다라, 있다면 여러분의 트레이딩은 훨씬 더 정교하고 또 정확해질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이와 같이 감이 아닌 논리로 트레이딩하는 법을 배우시고 싶으시다면 미라클차트 온라인 강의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총 십이 강으로 구성된 아이씨티 마스터 클래스를 만나보세요. 돈의 흐름을 읽으면 트레이딩이 쉬워집니다. 감사합니다.